손길, 미소, 따뜻한 말 한마디, 경청하는 귀, 진솔한 칭찬, 사소한 애정 표현의 위력을 과소평가하기 일쑤지만 이 모든 것은 인생의 180도를 바꿔놓을 잠재력이 있다. 참되게 살아가는 비결은 바로 자신의 혀를 주의해서 사용하는 것이다. 혼자인것을 두려워 하지 마라. 일생 동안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깊은 관계는 자신과의 관계다. 미소는 전기보다 적은 양으로 더 많은 빛을 만들어낸다. 행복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과 지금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다. 뒤로 갈 것이 아니면 뒤를 돌아보지 마라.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라. 누군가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즉시 사과하는 것이 최고의 치료법이라. 응급처치 교육 때 배웠어. 크게 생각하는 사람은 듣기를 독점하고 작게 생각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독점한다. 낡은 방식에 너무 익숙해져서 변화를 수용할 수 없게 되면 망한다.